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네, 어, 드렸군요. 네, 앉아주시죠.
예.
네, 네, 가운데 앉아주시죠.
아, 네.
네, 네, 아, 사실 저희가 네, 어, 급작스럽게 저희 좀 이렇게 모시긴 했는데, 어, 저희가 이 공연 준비하면서 중간에 대본도 보여드리고 또 자문도 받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 어, 실제 보니까 어떠십니까?
아, 나올 줄 몰랐는데, 나올 줄 몰랐어요. 네. 음. 아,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공연이 아닌가. 예. 사실 그냥 되게 편하게 왔거든요. 네, 그냥, 어, 발사에 대한 이야기 하겠구나. 뭐 발사체에 대한 이야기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대본도 제가 미리 봤지만, 여러 가지 그 가치들이 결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 되게 재밌겠다, 그냥. 그런데, 어, 생각보다 이제 연출적인,
가까이 저 처음에 최초 만들었던 김진성 배우가 어떤 뭔가 다스리다, 통치하다 이런 이, 좀 이, 의미를 담아갖고 만들고 싶다 해서 칠이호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어, 순 우리말인가요?
어, 순 우리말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순 우리말 맞습니다.
맞아요.
아, 순, 순 우리말이라고 하네요.
어, 잘 지었네요.
네.
왜냐면은 그 나로호담 누리호잖아요. 이게 관계가 있어 보이세요?
어, 글쎄요. 어떻게 생각들 하십니까?
네, 사실 나로 누리호 되게 비슷한 느낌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달 궤도선은 다누리호거든요. 그런데 되게 재밌는 게 나로호가 사실 누리호랑 크게 연관이 없는 이름이에요. 예, 나로호는 그 원래 태극호였습니다. 예, 원래 태극호였는데 태극호란 이름을 누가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협의를 했는데 협의가 잘 안 돼가지고 결국 태극호란 이름을 못 가져오고 어떡하지 하는데 그 발사장을 만든 데가 그 외나로도예요. 이게 외나로도가 있고 내나로도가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나, 나로도인데 거기에 이름을 따서 그냥 나로호가 됐어요. 예. 근데 뭐 나로도는 왜 나로도냐? 이것도 또 뭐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어쨌거나 나로호는 그래서 그냥 외나로도를 딴 거고, 누리호는 이제 순수 우리 말이죠. 그 세계를 뜻하는 뜻이라, 그래서 아마 그 워낙에 우주랑 관련된 순 우리말이라서 누리호, 다누리호, 아마 누리가 계속 들어올 것 같죠, 느낌이? 근데 외국 분들이 외국에서 보시기에는 너무 다 누리라서 헷갈릴 수 있다. 발사체들끼리 혹은 뭐 탐사선끼리 조금씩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네. 근데 어쨌거나 칠이호는 확실히 차별화가 되는 이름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저는 이제 찬성파인 게, 어, 사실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나 우주를 개발해야 됩니다. 네. 왜냐면은 지금 우주로 나가고 있는 위성들이 과학 임무만 띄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위성, 위성도 있고, 우리 기후변화, 기후위기를 굉장히 걱정 많이 하잖아요. 그것도 우리가 패턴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 우주로 올라간 위성 중에 기후변화를 확 측정하는 위성들이 또 열심히 일을 해야 우리가 기후위기를 또 해결할 수 있고. 예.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 이 우주에서 바라보고 혹은 우주 밖으로 나가서 해결법을 찾거든요. 에너지 문제도 사실 굉장히 큰 문제인데 우주로 나가야지 우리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구에서는 이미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에너지가 이제 별로 없어요. 무조건 핵융합을 해야 되고 핵융합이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우주로 나가서 뭐 소행성에서 자원을 채취해 온다는 계획들도 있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거고 사실은 전부 에너지 싸움이거든요. 예, 이 지구가 살기 힘들어지는 게 결국 에너지 때문이에요. 에너지는 부족한데 사람은 늘어나고 이걸 통해서 계속 에너지를 쓰다 보니까 그 쓰레기가 생기고 쓰레기를 처리한 또 에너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무한하게 계속 에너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면 쓰레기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에너지를 전부 들여서 얘네들을 처리하면 돼요. 근데 지금 그 에너지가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남아도는 쓰레기를 처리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는 거고, 무한한 에너지면 전부 우주로 쏴버려도 되죠. 예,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일단은 저는 해답은 과학기술에 있고 그 기술의 정점이 우주개발이고 우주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문제들이 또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부패하셔가지고 이게 논리가 잘 안 맞아. 예. 약간 부패하시다 보니까 갑자기 총선 얘기하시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좀 아쉽다. 예.
저희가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떤 탄탄한 대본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준비를 하도록 하고요. 네, 사실 저희도.